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뭐 하고 계세요?
지금 도면 보면서 도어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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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현장 사무실 너무 열악한 거 아닙니까? 괜찮습니까?
이거라도 있는 게 어딥니까?
아, 에어컨도 없어. 어떡해? 아, 이제 겨울에서 필요 없겠구나.
이거 한 달 뒤면 빼야 됩니다.
아, 한 달 좀 빼야 돼. 네.
이게 시내 공사가 이런 부분에서 쉽지가 않습니다.
네.
어디 사무실 놓을 데도 없고 주차할 데도 없고.
일단 촬영 전에 간략하게 한번 현장 사무실이 어떤가 한번 구경 한번 왔습니다.
예. 예. 네.
네, 안녕하세요. 아이디 부동산 권상환 대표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가 연남동 프로젝트 저번에 바닥 타설할 때 한번 영상을 잠깐 찍었는데요. 오늘은 이제 건축 소장님 모시고 앞으로 저희가 이 신축이니까 쭉 이렇게 건물 올라가는 그 상황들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정감록 소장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 특별히 소장님은 작년 영상에
건축주분이 상주를 하고 계시는 게 아니라 이 세 개 층을 다 임대를 하는 상황입니다.
예. 네, 예, 예. 또 저희가 신축 건물을 또 한 개 있거든요. 거기에 서영준 소장이라고, 아, 그분하고 친구입니다. 네.
예, 지금 말씀하시는 대표님하고 친구고요.
네.
예, 한 35년 알았습니다.
<laughs> 일한 지 지금 30년이 넘었습니다. 예. 아무튼 반갑습니다.
예.
예, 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고, 예.
예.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빨리 끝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laughs> 천천히 해야지.
<laughs> 예.
자, 소장님, 일단 저희가 지금 짓고 있는 이 건물 건축 개요 간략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예, 지금 대지 면적 38.5평에 건축 면적이 22.7평으로 되어 있는데요. 38.5평 중에서 도로 점유 부분이 있어가지고 4m 도로가 나와야 되는데 4m 도로가 안 나와가지고, 예.
예. 아, 약간 안 나오군요, 여기가. 예.
근데 이제 신축을 하려면 그 공간을 확보해 줘야 돼서 저희가 0.5평 정도가 빠져서 38평에 60% 건폐율을 꽉 채워서 연면적은 75.7평으로 그 엘리베이터 면적이 용적률에 빠져서 그 건물 크기에 비해서는 좀 높은 연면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건폐율 60%에 용적률 200% 거의 꽉 채운 그런 건물이.
예, 예,
아, 이 건물이 사실 제가 설계 도면을 봤는데 꼬마 빌딩으로 갖춰야 될 모든 요소를 갖춘 것 같아요. 일조권 사선 제한의 그 범위 안에서 또 공사를 해야 되고, 건폐율 용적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꽉 채웠고, 그 주차도 1.8대 딱 채우는 바람에 1.8대가 되고, 더 무엇보다 중요한 게 가벽을 설치하거든요. 건물을 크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디자인적으로 가벽을 설치하고 엘리베이터 넣고.
예.
예.
그리고 옥상층을 보통은 1200 높이에다 난간을 세우는데 여긴 파라펫 자체를 높여서 건물을 더 높게 보이게 했습니다.
네. 아, 예. 그럼 옥상에서는 더 높아 보여서 뭐 한 5층짜리 건물처럼 보일 수도 있겠네요.
예, 예, 그렇게 5층짜리 건물처럼 보이기 위해서 파라핏을 높이를 다 1800 이상으로 잡았습니다.
예. 그래서 디자인하기 되게 힘들고, 또 디자인하는 걸 따라서 공사하기도 되게 힘들고, 그러다 보면 공사 금액도 올라가고.
예. 예. 그리고 주변이 서울 어느 데나 마찬가지겠지만 중심가 쪽에서는 이 주차 문제와 현장 사무소 문제 때문에 공사하기에 애로사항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자재 같은 경우도 한 번에 못 들어오고 철근이나 홈자재도 끊어서 들어오다 보니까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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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외곽에 이제 넓은 전원주택이나 그런 공사보다는 약간의 공사 비용이 운반비 좀 더 추가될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공사하기 힘드시다는 거죠, 지금요.
쉽진 않습니다.
제일 어려운 거는 요 골목으로 들어오는 레미콘, 뭐 이런 것들, 예, 운반할 때.
예, 예,
근데 사실 저희 연남동 미로길에서도 저희가 공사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뭐 그런 데 비하면, 예, 예, 너무 여유 있고 편한 데서 공사하시다가 어디 하시다가 좀 오신 거죠?
그러니까 서울 시내든 전반적으로 다 어렵다고. 지금 덕양구 오금동이라는 동네인데 거기가 이제 택지 개발이 돼가지고 한 대지 면적 200평에 건축 면적 한 120평 정도 되고 연면적 한 150평 정도 되는 주택을 짓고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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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주택 짓고 끝나자마자 바로 또 이 현장으로 이렇게.
전원주택을. 예, 예,
또 이 건물 자체가 장애인 시설을 넣어야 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예. 금년 4월부터 법규가 바뀌어서 1층 바닥 면적이 50회배가 넘으면 이제 장애인 시설을 갖춰야 되는 규정이 생겨서 점자 블록이나 복도, 계단 폭 확보해 줘야 되고 또 외부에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가야 돼서 그런 부분에서 그 전에 공사할 때랑 컨디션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예. 4월 달에 바뀌었어요.
예, 4월 달에 법규가 바뀌었습니다.
법을 계속 이렇게 바꾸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아니,
저희도 그 필요 없는 그 금액이 들어가게 되니까 일반적으로 들어가지 않았던 비용이 꽤 많은 포션의 금액이 들어가게.
그렇죠. 예, 예. 몰랐던 부분인데, 예. 1층에 장애인 시설을 넣어야 된다라는 것은 그 면적 규정이 있습니까?
예, 예, 50회배.
50평배, 그러니까 15평.
예, 1층 바닥 면적. 예.
그러면 사실 모든 건물은 다 1층에 장애인 시설을 해야 된다는 거네요.
거의 대부분의 건 자동문이하고 도로 계단 폭의 확보.
예. 계단폭 확보. 얼마 지금 여기 확보되어 있죠?
그 1200 간격이 나와야 됩니다.
1200. 그럼 1000,
그리고 그 안쪽에 내부 도어가 하나 생기는데 그 안에서 회전 반경이 1400 이상씩 나와서 회전 반경, 그 휠체어 회전 반경이 나와야 됩니다.
네. 아. 그러면 지금 엘리베이터도 장애인용으로 넣으신 거죠, 여기?
예, 12인승이 들어갔습니다.
예. 12인승. 예.
보통 이 정도 규모에서는 8인승 정도가 들어가는데 12인승 장애인.
그렇죠. 예. 아, 12인승 엘리베이터 넣어야 되고, 아, 법규가 지금 이제 4월 달에 바뀌면서 장애인 시설에 대해서 좀 더 강화해야 된다라는 그런 관계고, 저희가 여기를 4월 30일 날 계약하고 잔금을 6월 20일 날 이제 치르셨어요.
예, 예, 예,
그래서 끝나고 바로 이제 설계 들어가서 디자인 뽑고 착공을 언제 하신 거죠?
예, 9월 20일 정도 착공했습니다.
9월 20일에 착공. 예, 그때 이제 착공 허가가 떨어져서 9월 20일 날.
예.
그러면 지금 설계하는 기간 대략 2달 정도 걸린 거고, 착공 신고 넣어서 9월 20일 날, 예, 착공을 했으니까 따지고 보면 3개월 걸린 거예요.
예.
저희가 잔금 치르고 오늘까지 오는데 3개월 정도 걸린 거네요. 예. 그럼 공사 기간 어느 정도 지금 보시는 거예요?
6개월에서 7개월 정도 사이를 보고 있는데요.
예.
겨울이 껴가지고 한 달 정도를 여유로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일반적으로 노멀하게 그냥 박스형으로 짓는 게 아니라 사실 가벽을 많이 세우기 때문에 공사 기간도 좀 많이 늘어나는 편이에요.
가벽과 그 건물이 일자 건물이 아니라 약간 모양을 많이 준 디자인, 예, 디자인 요소가 가미되어 있어서 아무래도 골조 올라갈 때도 시간이 좀 더 걸리고요.
네. 예. 그쵸. 틸트되어 있죠. 예. 네. 예.
그런 부분이 감안돼서 공사기간이 일반적으로 뭐 박스형 건물보다는 한 달 정도는 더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예. 지금 마감재가 뭐죠? 외부 마감재가?
외부 마감재가 모노타일입니다.
모노타일. 예.
예, long brick 타일이라고 부르는데 40에 500 정도 길이의 타일들이 요즘 트렌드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굉장히 그 디자인이 모던하고 심플한 것 같아요.
예.
근데 또 덩어리는 굉장히 커 보이고, 예, 37평 땅에서 졌다라고 하기에 좀 믿기지 않는 그런 사이즈의 건물인 것 같습니다.
예. 예.
하고 계신 작업은 어떤 작업인 거예요?
예, 지금 유로폼이라는 자재를 써가지고 지금 거푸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콘크리트 타설하기 전에 그 벽을 만들어 두는 거죠.
거푸집 작업? 예. 그리고 저 자리가 지금 엘리베이터 자리인 거죠?
예, 엘리베이터 자리고 여기 앞쪽이 주차장 자리, 주차장은 앞으로 두 대가 전면에 한 대, 그 좌측면에 한 대, 이렇게 해서 두 대가 잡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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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아까 목수 작업 하실 때 보니까요, 저 합판을 지금 원형으로 좀 자르고 있거든요.
예.
그거 왜 하는 거죠?
그 원형 기둥을 하기 위한 거푸집을 만들기 위해서 이프리폼이라고 하는 조미폼을 대기 전에 그거를 밖으로 벗어나지 않게 타설했을 때 벗어나니까 그걸 고정시켜주는 틀을 잡아주는 작업입니다.
아, 예. 네. 아, 가다를 뜬다고 하는 건가요?
예.
아, 그래서 좀 궁금했어요. 아, 기둥을 원형으로 넣는 거군요.
예. 예.
원형이 좀 더 힘들지 않나요?
작업이 사각기둥보다 아무래도 불편함이 많죠.
그러니까요. 네. 이제 시작이신데요.
예.
겨울 내내 좀 많이 고생하시겠네요. 네.
다 어디든 어떤 일을 하든 고생이 아니니까.
네. <laughs> 이제 건축주하고는 잘 소통하고 계신 거죠?
<laughs>
네.
자주 통화하고 협의를 봐야 될 부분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예, 예. 하여튼 저기 친절하게 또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본 건물도 저희가 공사하고 있는 그 과정들을 좀 세심하게 담아서 영상으로 제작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환님 계속 좀 수고 좀 부탁드리고요.
예.
예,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꾸 악수 되게 좋아요.